형님들, 이 디자인 보고 와 미쳤다, 당장 계약한다 생각했죠? 꿈 깨세요. 당신은 절대 이 차 못 삽니다. 미국에선 난리 났어요. 상징이었던 육 기통 엔진 빼버리고 사 기통 넣었다고 잔디깎기 엔진단 레고 블록이라며 조롱하고 있습니다. 기아가 드디어 미친 걸까요? 천만에요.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합니다. 새로 들어간 하이브리드 합산 삼백이십구 마력, 기존 브이식스보다 훨씬 셉니다. 연비 리터당 십사 점 팔 킬로미터, 한 번 주유로 서울 부산 왕복 찍습니다. 지상고 무려 구 점 일 인치. 팰리세이드가 배 닿아서 못 가는 길, 얘는 그냥 넘어갑니다. 와, 팰리세이드 계약 취소할까 하셨죠? 하지 마세요. 어차피 한국엔 절대 안 파니까요. 왜냐고요? 노조 밥그릇 지키기, 그리고 팰리세이드 팀 킬 방지, 그 추악한 역차별의 결과거든요. 우리가 왜 팔천만 원 들고도 위대한 호구가 돼야 하는지, 기아가 숨기고 싶어하는 진짜 잔인한 진실 궁금하면 지금 바로 아래 관련 동영상 클릭하세요. 팩트로 뼈 때려드립니다.